여러분, 뻣지펭귄 수익 잘 보고 계십니까? 요즘 시장에서 이렇게 확실한 수익 안겨준 종목 찾기 쉽지 않았는데 여러분들도 수익 잘 챙기셨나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지금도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퍼찌 유지 중인데 보유 수량의 80% 정도 익절을 하고 익절을 한 상태지만 지금도 무려 수익률이 295%에 평가금액 또한 2억 3천만 원을 넘겨가고 있습니다. 제가 왜 보여드리냐? 자랑 절대 아닙니다. 그저 여러분들도 저랑 함께 하시면 하실 수 있고 만들어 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제가 처음 영상을 통해 뻣지펭귄 얘기했을 때만 해도 많은 분들이 이거 그냥 밈코인 아니냐, 금방 꺼지는 거 아니냐, 뭐 좀 오르다 말겠지, 이런 잡코인이 오르면 얼마나 오르겠어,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조금 전에 보셨던 그대로입니다. 물론 저도 현재 가격까지 들고 있으면서 이제 눌리나 싶었던 순간들 당연히 있었지만 저는 뻣지펭귄을 꽤 오랫동안 지켜봤고 분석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직 괜찮다 생각하고 구독자님들께도 그렇게 브리핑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 또한 저와 같이 똑같은 수익 구간을 유지 중이시고요. 그런데 또다시 우리에게 확신을 갖게 해줄 아주 굵직한 호재성 분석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 빠르게 담아보았고, 자, 오늘은 유명 분석가들이 내놓은 목표가, 장기 시나리오와 국내와 글로벌뿐 아니라 국내 차트 상황과 지지라인을 알아보고 제가 왜 퍼찌를 여전히 강하게 들고 가고 있는지 확실하게 제 관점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뻣지펭귄 아직 더 먹을 수 있습니다. 신규로 진입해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 맞고요. 신규 진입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고, 기분 좋게 익절할 수 있는 최고점 매도가까지 잡아드리면서 뻣지펭귄 이후에 들어갈 다음 신규 진입 종목명과 마찬가지로 진입 타점, 최고점 매도가 정확하게 찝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말뿐인 사람이 아닙니다. 제 계좌 전부 다 오픈해서 진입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공유하고 있죠. 타 유튜버들과는 다르고 저만의 진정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부 다 오픈하고 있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제가 이만큼 돈이 있다 돈 자랑하는 게 아니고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이렇게 장기, 단기, two track으로 나눠야 한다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비트, 리플, 이더처럼 내재 가치가 높고 세력과 기관들의 유입이 끊이지 않는 코인들은 장기로 가져가고 나머지 코인들은 무조건 단타로 진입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알트코인들 급등과 급락폭 예측 쉽지 않죠. 수익 중에도 금세 마이너스로 돌아서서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가 돼버리는 허탈한 경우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5%가 넘어가면 손절하고 단기 반등 노려 단타로 진입하는 전략이 필수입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의 투자금도 지키면서 계좌 우상향 만들 수 있습니다. 저 또한 마이너스 5%가 넘어가면 칼같이 손절이라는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손해 많이 봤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마이너스 90%까지 간 종목들도 보유해 봤었고요. 마이너스 10%, 20% 손절 가능하죠. 하지만 마이너스 70%에서 80%까지 가고 손실금액이 몇백에서 몇천 이상으로 그리고 억까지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 손절 가능하신가요? 저는 안 됐었습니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들었고 죽고 싶고 그랬었죠. 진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더군요. 그렇게 멘탈이 탈탈 털려 나가 있다 정신 차려 지금의 시드머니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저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만들어 드릴 겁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허무맹랑하게 몇천 프로 수익 안겨드리겠다, 무슨 종목 몇만 프로 갈 거고 이 수익 안겨드리겠다, 이런 말 안 합니다. 그저 앞으로 제가 진입하는 종목들 정말 제가 진입하고 제가 매도하는 가격 전부 공유해드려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찍어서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승률 90% 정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꾸준하게 5에서 20% 정도 수익 챙겨 가시면서 복리 형식으로 시드머니 불려 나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뻣지펭귄 고점 아직 아닙니다. 더 챙길 수 있습니다. 아직 정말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신규 진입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최고점 매도가까지 싹 다 잡아드릴 거고 다음 폭등 예상 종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종목명과 진입 타점 그리고 최고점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고 계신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제가 구글폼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것 통해 입장하셔서 1번 소통방 번호란에 9번 또는 고프로만 적어서 마지막 항목까지 정확하게 작성 후 제출만 빠르게 눌러주시면 신규 진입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 최고점 매도가까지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 다음 진입할 종목에 대해서도 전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스팸 아니고 금전 요구 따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보시면 개인정보는 상담 후 바로 파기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작성 후 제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8월 11일 나온 기사에 따르면 현재 뻣지펭귄은 기술적 지표 17개 중 12개에서 매수 신호가 나와주고 있으며 글로벌 시세와 국내 시세들 모두에서 여전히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11선, 21선, 51선 이동평균선 전부 위에서 가격이 유지 중입니다. 현재 가격은 50원 선에서 머물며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이는 듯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분석이 나왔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분석가 RT 마르티네즈가 뻣지펭귄의 차트 패턴이 과거 페페의 급등 패턴과 매우 흡사하다고 분석하며 그가 제시한 중장기 목표가는 무려 한화로 환산하면 324원과 945원으로 현재 시세 대비 4배에서 13배 이상의 상승을 할 수도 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뻣지펭귄 관심 가지셔야 합니다, 여러분. 원화 차트를 보게 되면 현재 가격은 50원대 수준이며 21선 부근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핵심 지지 구간인 44원 부근 아래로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전체 상승 추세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로는 58원 전고점 부근 돌파가 중요하며 뚫어만 준다면 다시 한번 70원대 이상으로 테스트가 가능해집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저는 계속 퍼찌 강하게 들고 갈 거고 기술적으로도 펀더멘탈적으로도 모두 긍정적인 시그널이 존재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발생하게 될 조정은 오히려 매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기관, 세력의 움직임들과 기사에서 나오는 목표가들만 보면 퍼찌는 정말 장기적으로 성장해 나갈 코인이고 그만큼 신규로 진입하셔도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코인인 겁니다. 하지만 막무가내로 막 들어가서는 안 되겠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신규 진입 타점과 수량 늘릴 추매 타점 그리고 익절 마감하실 수 있도록 최고점 매도가까지 함께 잡아드릴 거고 오늘 시간을 빌어서 다음 폭등 예상 종목까지 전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 너무나 쉽습니다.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보시면 제가 구글폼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입장하셔서 1번 소통방 번호란에 9번 또는 고프로라고 적어주신 후 마지막 항목까지 작성해서 제출만 눌러주시면 신규 폭등 종목명과 진입 타점, 최고점 매도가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 뻣지펭귄의 진입 타점과 최고점 매도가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팸 아니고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100% 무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개인정보는 상담 후 바로바로 파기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작성 후 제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따라만 하셔도 수익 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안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이라서 겁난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하셔서 받아보신 후에 그냥 지켜만이라도 보세요. 말씀드렸듯이 찝어드리는 종목들의 승률 90%입니다. 말 그대로 인생 역전 타점 잡아드리고 최고점 매도가 잡아드려서 여러분들 계좌 우상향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정말 알려드리는 매수가에 들어가시고 매도가에 걸어두시기만 하면 수익 납니다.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따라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하고 쉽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에 걸어둔 구글폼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영상 소통방 번호란에 9번 또는 고프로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양식에 맞게 작성하셔서 제출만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빠르게 매수가, 매도가 전부 보내드리고 있으니 1분은커녕 30초도 걸리지 않는 시간 투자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오피셜 트럼프 120%, 마스크 네트워크 248%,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180%, 버추얼 프로토콜 352%. 아무리 장이 안 좋고 코인으로 이제 돈 못 번다 해도 이런 대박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와줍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함께하고 계셨고 이 수익을 절반씩만 가져가셨어도 여러분들은 지금 원금 복구하시고 웃으면서 매매 중이셨겠죠. 제가 이렇게 대폭등 나오는 몰빵 종목들 밤잠 설쳐가며 발굴하고 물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거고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여지껏 느끼셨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오르네라는 열받는 상황은 졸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수익 보고 싶고 몰빵 코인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드렸던 방법대로 링크 입장하셔서 9번 고프로 적으신 후 양식에 맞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빠르게 신규 진입 종목명과 저점 매수가, 최고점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